각주구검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새길각자, 배주자, 구할구자, 칼검자. 옛날에 중국 초나라 때 어떤 한 사내가 배를 타고 장강을 건너다가 그 갖고 있던 칼을 실수로 강물에 빠뜨렸다고 합니다. 그 당황한 사내는 옆에 있던 다른 칼로 배전에 칼을 빠뜨린 곳에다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 배가 강을 건너고 그 사내는 그 배전에 표시했던 곳으로 그 뛰어들어서 칼을 찾으려고 하였다는 그 애당초 불가능하고 아둔한 융통성 없는 사람을 말하는 말로서 현대에도 많이 배운 사람이 법규에 얽매여서 현실을 파악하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그런 고사성어입니다. 그와 비슷한 고사성어에는 우물 안의 개구리라는 우리 옛말이 있죠. 정저지화라는 말입니다. 좁은 시야로서 세상을 바라보는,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하는 세상의 상황에 적응하고 유연하게 사고하는 그러한 것을 중요하게 인식하는 그런 뜻을 표현하는 겁니다. 오늘은 행서로서 사자성어를 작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